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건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저희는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죠? 바로 변수를 배웠습니다. 우리 변수를 배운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조건문을 사용하기 위해서인데요. 한번 조건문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볼까요? 우리는 실생활에서도 실- 조건문을 되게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면에 보이는 신호등처럼 빨간불이라면 우리는 지나가지 않을 것이고 초록불이라면 앞으로 지나갈 것입니다. 이처럼 뭐뭐라면, 만약 빨간불이라면, 만약 초록불이라면 이런 식으로 조건을 걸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조건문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순서도로 보게 되면요. 우리가 센서나 조작을 통한 어떤 입력으로 그 입력을 조건에 걸어서 만약에 이 조건이 참이라면 문장을 행하도록 하고 조건이 거짓이라면 문장을 행하지 않도록 하는 이런 조건문 조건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떤 입력이 들어왔을 때 이 조건이 참이라면 문장 일을 행하고 이 조건이 거짓이라면 문장 이를 행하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 신호등이 이 조건에 해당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가 친구를 만났다면 인사를 한다. 친구를 만나지 않았다면 인사를 하지 않는다. 이런 간단한 조건들도 지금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알고리즘 회로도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Micro:Bit MakeCode 화면으로 가서 조건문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MakeCode 화면에서 조건문은 변수 위 청록색의 논리 메뉴가 있습니다. if의 뜻을 아시나요, 여러분? if의 뜻은 만약 뭐뭐라면 이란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조건문을 조건문이라고도 부르지만 if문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만약 뭐뭐라면에 해당하는 제일 위의 블록을 한번 가져와 볼까요? 자, 블록을 가져왔는데 이 블록 안에 보니까 우리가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블록 형태가 있어요. 어떤 것일까요? 바로 육각형인데요. 이 육각형은 조건문에서 조건에 해당하는 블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 육각형 블록을 보게 되면은 아, if문과 혹은 조건문과 상관이 있겠구나 유추를 할 수 있겠죠?
어? 그런데 이런 만약 뭐뭐라면을 선생님 저는 어디서 본 적 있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건데요. 과연 우리 어디서 봤을까요? 여러분들도 다 실습을 해보셨을 텐데요. 우리 입력에 들어가게 되면 A 누르면 실행, 흔들림 감지하면 실행, 핀이 연결되면 실행. 자, 여기도 뭐뭐 하면 실행이겠죠. 우리는 이 조건문을 사용하지 않고도 MakeCode에서 개발자가 이미 만들어준 누르면 실행 이런 조건문을 실제로 이미 해봤습니다. 그러면 흔들림 감지하면 실행을 우리 조건문을 사용해서 한번 구현해 볼까요? 그래서 제일 아래쪽에 보면 흔들림 감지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림 감지 상태를 만약에 넣게 되면은 만약 흔들림 감지 상태이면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동작할 코드는 이 빈칸에 넣어주면 되겠죠? 아, 흔들림을 감지했으니까 선생님은 문자열로 쉐이크라고 한번 출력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micro:bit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흔들림 감지하면 실행이랑 마찬가지로 쉐이크 버튼을 한번 눌러주게 되면은 우리가 미리 적어놓은 문자열 출력 쉐이크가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블록으로 짜보니 여러분이 여태까지 입력해서 사용했던 A 버튼 누르면 실행, 흔들림 감지하면 실행, 핀이 연결되면 실행, 이 세 가지 블록 모두 조건문에 해당한다는 것을 이제는 알 수 있겠죠? 이 블록들을 사용하지 않고도 여러분은 조건문을 알고 있다면 A 눌림 상태, 핀 연결 상태, 흔들림 감지 상태로 똑같은 기능을 구현하는 조건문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여러분도 이제는 똑같이 만들 수 있겠죠? 자, 처음에 봤던 순서도로 뭔가 와닿지 않았지만 이제 버튼 눌림 상태, 흔들림 감지 상태, 핀 연결 상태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조건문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았고, 우리는 그중 흔들림 감지 상태를 사용해서 흔들림이 감지된 상태, 그, 즉 그 조건이 참이라면 문자열 쉐이크를 출력하는 순서도에 부합하는 조건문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다음 순서도는 어떤 게 있었죠? 지금은 거짓일 때 이 문장을 무시하고 지나가 버리지만 거짓일 때 거짓에 해당하는 프로그래밍 블록을 붙이는 또 다른 조건문 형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참과 거짓에 따라서 다른 행동을 하는 조건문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참과 거짓으로 나뉘는 조건에는 다양한 예시가 있을 텐데요. 선생님이 수업 처음에 예시로 들었던 신호등, 빨간불이라면 건너지 말고 초록불이라면 건너세요. 이거의 경우에는 조건이 빨간불인가 혹은 초록불인가에 따라서 블록이 달라지게 되겠죠. 예를 들어 빨간불인가가 조건이 되게 되면은 참은 건너지 마세요, 거짓은 건너세요, 이게 되겠죠. 근데 반대로 초록불인가가 조건이면은 참이 건너세요, 거짓이 건너지 마세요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건을 무엇을 만드느냐가 참 중요한데요. 이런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논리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비교 연산입니다. 그래서 우리 비교 연산을 한번 들고 와 볼까요? 자, 먼저 비교 연산은 육각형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만약 뭐뭐라면 하는 조건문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른 메뉴가 있다는 삼각형 표시를 한번 눌러보면요. 는, 등호, 같지 않다, 뭐 초과, 이상, 미만, 이하 이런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기호들이 있는데요. 수학에서 많이 봤던 기호들이죠. 이 기호들을 이용해서 조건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 조건을 한번 선생님은 빛 센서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입력에 들어가게 되면은 빛 센서 값이 있다는 거 우리는 입력에서 다들 배웠습니다. 자, 빛 센서 값을 비교를 해서 조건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빛 센서 값이 비교 연산 블록에 들어가야겠죠? 자, 빛 센서 값이 여러분 몇부터 몇까지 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있었는데요. 선생님은 백이십팔을 기준으로 해서 백이십팔보다 크다면 체크 표시 혹은 하트 표시를 해볼 거고요. 백이십팔보다 작다면 X 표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비교 대상인 숫자 백이십팔을 적어줄 거고요. 우리는 이런 조건들 중에 선생님은 백이십팔보다 크다면 이란 조건을 걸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빛센서 값이 백이십팔 이상이면 여기 있는 블록이 실행될 것이다 라는 거 이해되시겠죠? 그러면은 선생님은 하트를 출력할 것이다 라고 했으니 하트라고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백이십팔 이상의 값이기 때문에 하트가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아, 선생님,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부분은 이거 복사해서 반대로 해주고 X 표시해주면 되겠네요 라고 할 것입니다. 자, 뭔가 이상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동작은 실제로 잘 됩니다만 선생님은 참과 거짓이라고 했었는데 이거는 이 조건이 참이면 실행, 이 조건이 참이면 실행, 이렇게 되어버리죠. 그래서 무엇이 빠졌는가 봤더니 바로 조건문의 더하기 버튼인데요. 우리 더하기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아, 더하기 버튼을 눌렀더니 아니면 실행이 나타났죠. 그래서 우리는 조건문을 영어로 if 그리고 아닐 때는 else라고 해서 if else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래서 조건문 거짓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if문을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아니면 실행에 x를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조건문이 참, 거짓으로 완성되게 됩니다. 이번 시간 마지막 예제는요, 예제가 아니라 따라해보기인데요. 마이크로비트는 영국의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다 배포되었다고 여러분들께서 설명드린 바가 있었죠. 그래서 초등학생들이 마이크로비트를 전부 다 제공받았기 때문에 그 초등학생들의 부모님들이 이 마이크로비트를 더 쉽게 가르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강의 영상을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하나를 선생님이 정해서 조건문의 실습 예제로 이용하고자 합니다. 내 프로젝트를 보게 되면은 선생님이 소개했던 대로 앞에 내 프로젝트들이 있고요. 밑에 내리게 되면은 뭐 따라하기, 라이브 코딩, 게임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예제들이 있다 했습니다. 그 중에서 선생님은 게임의 두 번째 있는 coin flipper 예제를 한번 여러분들이 실습해 보길 추천하는데요. 먼저 이건 동전 뒤집기입니다. 그래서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나 뒷면이 나오나가 되겠고요. Play video lesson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실제로 학생과 아버지가 같이 실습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우리가 블로그로 따라해보기 시작을 누르게 되면은 동전 던지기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을 설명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각각 단계에 따라서 on button A pressed는 입력에 A 누르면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영어로 되어 있지만 입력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헷갈릴 일이 없겠죠? 이 단계는 if else는 우리 만약 참 거짓 이렇게 배웠었죠? 그래서 버튼 A 누르면 실행에다가 넣습니다. 그리고 계산 참 또는 거짓의 bool 랜덤 값을 if의 조건으로 넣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bool 랜덤 값은 우리가 랜덤 값은 이미 알고 있는 거죠. 무작위 우리 변수와 계산 시간의 랜덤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bool이란 것은 프로그래밍에서 참 또는 거짓 이 두 가지를 나타내는 대수를 bool대수 혹은 bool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bool을 보게 되면은 아, 이것은 참 또는 거짓을 뜻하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나 뒷면으로 하듯이 이 bool 랜덤 값을 통해서 참 혹은 거짓을 랜덤으로 선택해 주는 걸 동전의 앞면, 뒷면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show icon. 자, 아이콘 출력이 되겠죠? 아이콘 출력을 if 블록과 else 블록, 즉 참과 거짓 그 두 쪽에 다 넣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면과 뒷면을 뜻하는 블록을 고르라네요. 선생님은 이걸 앞면으로 할 거고요. 뒷면은 이 블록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우리가 A를 누르면 앞면, 또 앞면이 나왔네요. 이번에는 뒷면, 이런 식으로 우리 조건문을 밑에 있는 예제들로 잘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하다 보면은 이 코드가 실제로 내 make 코드에 저장이 되었고요. 그리고 다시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이렇게 coin flipper라고 해가지고 하나가 생긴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if문의 또 다른 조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